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오전반이 끝나고 집에 갔을 때 공터에 모여서 놀 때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때 어디 살았냐면 동문 근처에 살았거든요. 수원 연무대라고 아세요? 연무대 활 쏘는데 그 동문이라고 하죠. 그 밑에 있는 학교는 연무대 밑에 있어가지고 연무국민학교, 연무초등학교. 어쨌든 오전반 오후반이 있어서 1학년, 2학년, 3학년은 오전반 하죠. 그리고 밖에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오후반이 대기하고 있으면 끝나고 딱 나가면 애들 우르르 들어오고 앞문으로 나가고 뒷문으로 들어오고 이런 해본 적 있으세요? 오전반, 오후반? 그러면은 저학년 아이들은 학교에서 못 놀아요. 학교에서 노는 애들은 그래도 고학년이야. 왜? 집에 가서 밥 먹어야 되잖아요. 밥 먹고 공터로 모이는 거죠. 거기 대장이 있죠? 오전 대장과 오후 대장이 바뀝니다. 오전 대장은 저학년 중에 나이가 많은 형들이 해요. 초등학교 3학년, 2학년 정도 되겠죠. 공터에 모여서 그들만의 세상, 엄마가 부를 때까지 노는 거죠. 그때는 많이 불렀잖아요. 애들 이름 영수야, 뭐 영철아, 저는 황진아 그랬는데 저희 할머니는 라파라 나파라 그래요. 저 라파엘인데 자꾸 나팔이라고 부르는지 몰라. 그래서 친구들이 라파엘 라파엘을 빨리 하면 나팔이가 되잖아요. 라파엘은 라팔이고 미카엘은 뭔지 아세요? 미가라 미가라 그래요. 참 어른들 보면 지어내는 재주도 좋으시지. 그러니까 딴 애들 이름 부를 때는 잘 모르는데 제 이름 부를 때는 애들이 말해줘. 야, 너 불러. 뭐 하란 얘기예요? 밥 먹으란 얘기지. 이거 기억나세요 옛날에? 놀 때 밥 먹으라고 막 부르면은 집에 가서 밥 먹고 저녁에 모이자고 하죠? 뭐요? 안 모이지. 왜? 밥 먹으면 졸리잖아요. 그러면 또 잠을 자는 거죠. 어쨌든 이랬습니다. 공터에 모여서 단방구, 다방구 이런 거 있어요. 그리고 술래잡기, 그리고 야구 즐겁게 놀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공터에 트럭 한 대가 서 있는 거예요. 우리들의 영역을 침범했습니다. 뭐지? 이게 뭘까? 침범을 당했으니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모여서 이야기합니다. 복수하자. 그래, 어떻게 복수할까? 저 트럭을 꼼짝 못하게 해서 아저씨를 깜짝 놀라게 하자. 집에 가서 밧줄 있는 거 다 가져와. 집에 가서 가지고 오는데 어떤 아이는 빨래줄을, 어떤 아이는 뜨개질 실을, 어떤 아이는 그냥 까만 실, 하얀 실을 갖고 옵니다. 왜 갖고 왔는지 모르겠어요, 실은.
어쨌든 그렇게 트럭 뒤에 보면 바퀴 위에 짐 실는 데 뒤에 보면 이렇게 뭐 나와 있죠? 끈 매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막 묶었어요. 그리고 돌에, 그리고 옆에 있는 단단한 곳에 묶었습니다. 기다렸죠. 이제 아저씨가 당황할 거야. 차에 시동을 걸고 출발하면 차가 움직이지 않을 테고 아저씨는 당황하겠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저씨가 도착을 했어요. 차에 올라탑니다. 모두 숨을 죽이고 바라보고 있었죠. 시동이 걸립니다. 차가 출발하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끈이 모두 끊어져 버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니 그렇게 멍청하셨어요 어릴 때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 어릴 때만 해도요 차들이 많지가 않았어요. 지금처럼. 반에서 가끔 조사했습니다. 집에 차 있는 사람? 그러면은 한두 명 되는 거예요. 물론 그 이후부터 조금씩 많아지긴 했지만 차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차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죠. 끈으로 묶으면 차가 꼼짝 못할 줄 알았다는 거죠. 왜? 어린 나이니까. 이 이야기를 듣고 또 여러분들은 우리 신부님은 어릴 때부터 머리가 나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 돼요? 괜찮아요. 그런데요, 더 기가 막힌 건 나중에 알았는데 그 공터는요, 그 아저씨 거였어요. 이 아저씨가 애들 위해서 내어준 겁니다. 마치 자기 것인 양 아저씨에게 복수하려고 했던 거죠. 그 무엇도 이룰 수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웃으시지만 우린 낫습니까? 모든 것이 하느님의 것인데 인간은 하느님을 생각하면서도 자기만의 삶을 살려고 하죠. 돈 벌려고 합니다. 많이 배우려고 합니다. 뭔가를 하려고 해요. 그런데 무엇을 얻을 수 있죠? 우리는 바쁘게 이것저것을 신경 쓰지만 정작 필요한 것은 한 가지지 않습니까? 어느새 하느님은 뒷전이 돼요. 돈을 버는데 하느님 나중에요. 일을 하는데 하느님 나중에요. 그러면서 어떻게 살아가냐면 하느님 믿는 거 중요하지만 근데 알 수 없잖아. 왜? 살아가면서 체험하는 것이 하느님의 무력감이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이 하느님 어디 계셔? 하느님께서 뭘 하시는데? 하느님께서 계시다면 세상이 왜 이 모양 이 꼴이야? 라고 할 때는 하느님 계셔 라고 말하는데 정작 스스로 생각해 볼 때는 정말 계신 걸까? 계시다면 세상이 왜 이런 걸까? 나 아픈데 왜 치료해 주지 않으실까? 나 힘든데 왜 주지 않으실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런데요, 하나님의 뜻은 인간의 뜻과는 다르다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나의 심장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라고 했죠. 모두가 믿을 수 있다면 내 믿음이 무슨 의미가 있죠?
누구나 보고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 앞에 물건을 파는데 오늘만 10,000원에 판대요. 그럼 내일이 되면 무조건 100배 뛴대. 100만 원 된대요. 이것은 정말 보증하는 겁니다. 사시겠습니까? 안 사시겠습니까? 집에 전화하고 난리 날걸요. 빨리 와서 사라고. 왜? 내일 100배 뛸 보증이 있으니까. 이거 안 사는 사람이 바본 거죠. 믿음이라는 것이 누구나 보고 누구나 느낄 수 있고 누구나 확인할 수 있다면 믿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느님을 제대로 안다면 그분을 신뢰할 때 믿음은 자라나게 마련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귀가 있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듣는 마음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수많은 사람들이 성당에 나오지만 믿음 있는 사람이 많습니까? 적습니까? 넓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죠. 쉬운 대로 생각하고 쉬운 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신앙에 이르는 문은 좁은 문이라는 거죠. 그 말씀이 때로는 힘들어도 믿고 신뢰하는 겁니다. 제일 힘든 게 이거예요. 그분을 신뢰하는 게 힘들다는 거죠. 요만큼만, 그만큼은 제가 할게요. 근데 그 이상은 아니잖아요. 하면서 스스로 한계를 설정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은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그분을 신뢰하는 겁니다. 그럴 때 그분이 이끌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은 내 심장을 하느님께 드리는 거다. 때로는 하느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몰라도 그래도 믿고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게 믿음이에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뜻은 이루어진다라는 신뢰를 가지고 열심히 한다는 거죠. 이사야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사야서 55장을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비와 눈은 하늘에서 내려와 그리로 돌아가지 않고 오히려 땅을 적시어 기름지게 하고 싹이 돋아나게 하여 씨 뿌리는 사람에게 씨앗을 주고 먹는 이에게 양식을 준다. 이처럼 내 입에서 나가는 나의 말도 나에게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반드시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며 내가 내린 사명을 완수하고야 만다. 하느님의 말씀은 세상에 와서 뜻을 완수하고서야 돌아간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누구의 뜻대로? 인간의 뜻이 아닌 하느님의 뜻대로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하기만 하면 돼요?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나 시험하듯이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계시다면 한번 해보시죠 라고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뜻은 이루어집니다. 저도 거기에 함께 하겠습니다 하면서 뭐라고 응답하는 거예요? 기도 때마다 하잖아요. 아멘. 아멘이 뭐죠? 아멘은 주님의 뜻이 그대로 이루어지소서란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저 빵 좀 주세요 라고 하면서도 마지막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 주실려면 주시고요, 안 주려면 안 주시고요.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진짜라니까요. 주님 저 좀 낫게 해주십시오 라고 아멘 하잖아요. 그럼 뭐예요? 주시려면 주시고 말라면 말고는 아니지. 예수님도 기도하셨잖아요. 아버지, 이 잔을 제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이게 아멘이라니까요. 아멘하는 사람의 마음가짐은 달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분의 뜻은 무엇입니까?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죠. 누구의 방식대로? 하느님의 방식대로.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그분 말씀을 듣고 따르면 되는 거예요. 신앙은 무엇이다? 따릅니다. 하느님 알았죠? 그러면 그분과 함께 그분 안에 머무는 겁니다. 머무는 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듣는 마음으로 듣고 따르는 거죠. 그래서 신앙은 무엇이다? 듣고 따르는 거다. 이게 겸손과 순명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어떤 마음에서 나온다? 듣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렇게 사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은 이미 하느님 나라에 있는 겁니다. 기가 막힙니다. 하느님 나라는요, 찾아가는 곳이 아니에요. 하느님 나라는 어떻게 된다고 했죠? 하느님 나라가 다가온다라고 하십니다. 하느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라고 하십니다. 이거 굉장히 무서운 얘기입니다. 내가 찾아간다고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 나라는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찾는 것과 받아들이는 것은 좀 다르죠. 물론 하느님 나라를 찾는다고 해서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묵상하라는 얘기입니다. 누가 나에게 찾아오면 나는 어떻게 하면 돼요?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하느님 나라를 받아들인다는 건 뭐예요? 그분의 뜻을 신뢰하고 실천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느님 나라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뭐 하지 마십시오? 판단하지 마십시오. 감정에 따라서 우울하면 우울한 대로, 뭔가 마음이 힘들면 힘든 대로. 저는 우울증에 걸려서요, 그냥 이렇게 살아갑니다. 신앙이 없는 겁니다. 쉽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울증 걸리면 되게 힘들어요. 생기가 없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만? 지금만 살아가는 거죠. 저는 공황장애가 있어서 너무 힘들어요. 사람들 앞에 나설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게 두렵습니다. 잘못될 것 같아요. 그래도 하느님 믿고 언제만? 지금만 살아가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저는요, 그게 잘 안 돼요 하면서 고집 부리는 게 아니라 언제만? 지금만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맡깁니다 하면서 하는 게 신앙입니다. 왜냐하면 신앙은요, 내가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께 맡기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아셨죠? 그러니 어떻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사시면 돼요. 얼마만큼만? 들리는 만큼만, 할 수 있는 만큼만. 잠시 눈을 감으세요.
신앙은 움직이는 거라고 했죠. 가만히 있어서는 신앙은 절대로 자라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앙은 하느님을 아는 겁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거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고야 맙니다. 어린아이들이 트럭을 멈춰보려고 했지만 어린 택도 없죠. 인간이 아무리 애를 써도요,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고야 맙니다. 그 뜻은 무엇입니까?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주님. 그래서 좋은 것을 주십니다. 신뢰하십시오. 믿으십시오. 그분의 뜻대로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할 수 있는 만큼만 나머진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